별이 빛나는 밤에.
백십팔 문. 안식일을 지키는 일을 두고 왜 가장들과 윗사람들에게 특별히 더 책임을 지우십니까? 답. 안식일을 지키는 일을 두고 가장들과 윗사람들에게 특별히 더 책임을 지우는 이유는 그들은 스스로만 이 날을 지킬 뿐 아니라 수하에 있는 사람들이 잘 지키는지 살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때때로 아랫사람들에게 일을 시켜 이 날을 지키지 못하도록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오 절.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해설입니다. 사계명은 가장을 대상으로 주어진 명령 형태입니다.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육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했습니다. 왜 윗사람을 대상으로 명했을까요? 첫째, 윗사람 자신이 안식일을 지키는데 솔선수범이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본보기가 되어야 할 사람이 잘못 행하면 그의 수하에 있는 사람들이 다 잘못 행하게 됩니다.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는 속담 그대로입니다. 예수님은 내게 배우라 하셨고 바울도 나를 본받는 자 되라 했습니다. 가장이, 회사의 사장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지 아니하면 가족이나 종업원들이 잘 지켜질 수가 없는 것은 당연합니다. 가장이나 윗사람에게 안식일 성수를 명하신 둘째 이유는 그들의 수하에 있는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가령 어떤 농촌교회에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주일에 자기와 가족들은 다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쉬면서 자기 집의 머슴과 소는 믿지 않는 다른 이웃집에 일하러 보냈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 사람은 사계명을 범한 것이 됩니다. 가족은 물론 종들, 육축, 손님으로 온 사람까지 전부 쉬게 해야 합니다. 이 책임이 가장이나 회사장에게 있습니다. 자기 수하에 있는 모든 사람, 모든 육축까지 주일에는 안식하고 예배 드리게 할 의무가 그 어른에게 부과된 것입니다. 종업원들은 일을 시켜놓고 자기는 예배드리고 안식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사계명을 다시 읽어보아야 합니다. 윗사람에게 주일 성수 명령을 하신 셋째 이유는 아랫사람이 주일 성수하는데 방해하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옛날에는 노예들을 혹사하는 주인이 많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안식일 제도를 세우신 것은 이들에 대한 자비의 표징이기도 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이 절에서 제칠 일에는 쉬라. 네 소와 나귀가 쉴 것이며 네 계집종의 자식과 나그네가 숨을 돌리리라 하셨습니다.